소개해드리면 이곳의 분위기가 더욱더 뜨거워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여러분 느끼시기에 이 대한민국의 트로트 열풍의 시작은 이분 덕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누군지 아시겠죠? 자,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바로 그 이름, 트로트 여왕 장윤정 씨를 소개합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장윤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뻐요. 이쁩니다. 네, 이뻐. 네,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세상에 노래 한 곡 했는데 이렇게 칭찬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오늘 이렇게 야외에서 이런 아름다운 곳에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행복한 마음을 들고 이렇게 찾아왔는데 날씨도 너무 좋은 것 같지 않으세요? 기분들 좋으시지요? 이게 몇 년 만에 이렇게 마음 놓고 밖에서 다 같이 모여서 웃고 박수치는 건지 감회가 새롭고 너무 행복하시지요? 오늘 즐거운 시간 되고 계십니까? 네, 저 제가 앞에 있는데 왜 모니터 화면을 보시는 거예요? 어, 저, 저쪽은 다 저걸 보고 있네? 여기 있는데 이쪽도 다 저거 보고 있고. 어? 잘 안 보이시나? 그래서 이렇게 옷도 큰 거 입고 왔는데 일부러 잘 보이라고. <laughs> 실물이 낫지 않아요? 저거보다? <laughs> 아니 내가 여기 앞에 있는데 다 저거를 들여다보고 있어가지고 뭘 이렇게 보시나 했더니 화면 보고 계셔가지고 깜짝 놀랐네. 노래, 어? 저가 크게 불어가지고 감사드려요. <laughs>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많은 분들 모여 계신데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공연 관람하시는 분들이 생기실 거 없어요. 네, 너무 훌륭하신 관객분들이십니다. 다음 노래, 제 노래 중에 댄스곡들 몇 곡 한번 불러볼까 하는데 같이 좀 놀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너무 얌전하신 것 같은데 같이 놀 수 있으실까요? 제 노래 중에 옆집 누나라는 댄스곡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고맙습니다. 음악 주세요. 안 줄 건가 본데. 뭐가 문제죠? 박수를 한번 받고 갈까요?
네, 선생님 죄송합니다. 지금 펜스가 밀려난다고 해서 경찰들이 요청이 있어서 정리를 좀 해야 돼서 예예 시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어이구, 어이구, 예, 예, 예. 아이고, 예. 예.
사용.
죄송합니다. 예, 저 가요? 우리 아까 두 시간부터 같이 친해지지 않았었나? 어, 제가 이렇게 나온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지금 분위기가 너무 무르익어 가고 있는데 어, 뒤쪽에 보이지는 않지만 펜스들이 밀리고 있다고 합니다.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지금 많은 인파들이 몰리고 있어서 어, 조명이 비춰지지 않아서 저도 그 멀리까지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 이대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삼 분 정도 저희들 좀 정리를 하고 어, 안전하다라고 판단이 됐을 때 그때 다시 공개 방송을 시작을 하도록 하고요. 만약에 그래도 안 된다. 정문 쪽에서 밀고 있다고 합니다. 정문 쪽에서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잡아냅니다. 예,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의자에 앉아 계신 분들 사전에 어, 응모를 하시고 오신 분들은 앉아 계시니까 괜찮을지 몰라도 펜스 쪽, 특히 정문 쪽엔 지금 제가 얼핏 보더라도 굉장히 많은 인파들이 몰리거든요. 예, 서로 조금씩 한 발, 두 발 정도 뒤에 어, 물러나 주신다면 펜스가 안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인사사고가 있었어요. 이게 많은 분들이 또 코로나 이후에 이 많은 행사들을 또 진행을 하면서 그런 안전사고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경각심을 가져야 되고요. 지금 눈으로 볼 때는 괜찮다고 해도 이 분위기가 그대로 이어지면 더 큰 사고가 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경찰 관계자분들께서 안전이 위험하다라고 해서 저희들이 확인 후에 지금 중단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에, 그러니까 뒤로 한 발짝 가시고, 그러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말씀해 주시면 우리 장윤 씨 모시고 계속해서 방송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동안 이제 저랑 엠씨 킴이랑 두런두런 이야기 나누면서 저희도 함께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몇 시간이나 공개 방송 흐른 줄 알아요? 네? 세 시간? 거짓말을 그렇게 많이 쳐요. <laughs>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렇지. 엄마한테는 세 시간일지 몰라도 정확하게 공개 방송이 일곱 시 정도에 시작을 했는데 뭐 두 시간 훌쩍 지났습니다. 두 시간은 극장에서 영화 한 편 보는 시간이거든요. 예, 화장실 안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도 나가지를 못하니까 오늘 같은 날은 싸도 돼. 그런 거 우리가 인정해 줍시다. 예. 그런데 민망은 해야 돼요. 냄새, 냄새 나니까 그런 것들을 함께 하면서 지금 사실은 분위기가 좋으면 노래를 하고 있는 우리 아티스트 분들도 더 신명나게 곡도 준비된 것보다 더 많이 해드릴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분위기가 있다면 만약에 이 분, 삼 분 내에도 방송이 재개가 되지 않는다면 이대로 공개 방송은 중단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안전이니까 그거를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어, 틈새 시장을 이용해서 내일 또 광고를 좀 해드린다면 내일은 우천시로 어, 장소를 옮겨서 대한민국 춘향국악대전과 케이비에스 국악한마당 공개방송이 함께 이루어집니다. 이 인원 그대로 와주실 건가요? 실내로? 네, 그 믿지는 않고요. 예. 그래도 한 십분의 일 정도라도 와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국악한마당에는 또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니까 잊지 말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약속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안전하게 계속 장윤정 씨의 무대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가수분들을 보시면서 눈치를 채셨군요. 세 곡 부르면 앵콜을 해야지. 이제 세 곡이 끝났으니까 앵콜할 시간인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셨어요. 또 여러분 기다리고 계시는 가수가 있으니까 얼른 저는 앵콜 부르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불기둥이 너무 세가지고 깜짝 놀라셨죠? 마지막 곡 짠짜라 같이 놀아주세요. 고맙습니다.